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충래알비입니다. 스포츠 전문적으로 배팅 분석 조합과 종합정보 공유하고 있습니다. 최종 분석 조합과 분석글을 편하게 보고 싶으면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 MLB 메이저리그 십 경기 들어갑니다. 칠월 팔일 화요일 MLB 메이저리그 십 경기 디트로이트 vs 템파베이 승패 분석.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최근 템파베이는 불펜에 심각한 문제를 드러내고 있다. 반면 디트로이트는 투타의 조화가 상당히 좋은 편. 바즈의 최근 원정 투구는 분명 주목해야 하지만 홈에서 디트로이트 상대로 부진했다는 점이 걸린다. 그리고 몬테로는 벌크 투수로선 좋은 편이고 디트로이트는 홈 일 차전 타격은 꽤 좋은 팀이다. 홈의 이점을 가진 디트로이트 타이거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오십삼 디트로이트 승리, 승 일 패 디트로이트 승리, 핸디 디트로이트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보스턴 vs 콜로라도 승패 분석. 보스턴이 원정 시리즈를 sweep해냈다. 데버스는 없지만 경기력 자체는 좋은 편이고 홈이라는 강점도 있는 편. 직전 경기에서 콜로라도는 연패를 끊고 감버가 원정에서 강한 투수라는 건 부인의 여지가 없지만 이동 피로도도 높고 산 아래라는 점도 문제다. 결국 후반에 승부가 갈릴 것이다. 홈의 이점을 가진 보스턴 레드삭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십이 보스턴 승리, 승 일 패 보스턴 승리, 핸디 콜로라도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캔자스시티 vs 피츠버그 승패 분석. 캔자스시티가 원정에서 위닝 시리즈를 가져간 반면 피츠버그는 시리즈 전패를 당하고 말았다. 특히 타선의 차이가 큰 편. 카메론과 히니의 대결은 약간 막상막하의 기질이 있긴 하지만 캔자스시티 타선이 좌완에게 강한 반면 피츠버그는 그렇지 못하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상성에서 앞선 캔자스시티 로얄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십이 캔자스시티 승리, 승 일 패 캔자스시티 승리, 핸디 피츠버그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신시내티 vs 마이애미 승패 분석. 최근에 신시내티는 타격의 기복이 상당히 심한 편이다. 싱어와 정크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은근히 막상막하의 대결이 될 수 있을 듯. 그러나 불펜의 안정감은 마이애미가 더 나은 편이고 이동거리도 엇비슷하다. 후반에 강한 마이애미 말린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오십사 마이애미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마이애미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밀워키 브루어스 vs LA 다저스 승패 분석. 주말 시리즈의 충격적 sweep 패배. 현재의 다저스는 빈말로도 전력이 좋다고 할 수 없는 편이다. 페랄타와 야마모토의 대결은 야마모토의 미세 우위. 결국 불펜이 얼마나 버텨주느냐가 관건인데 리드를 하고 있을 때 다저스는 그래도 믿을만하다. 전력에서 앞선 LA 다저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십삼 LA 다저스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밀워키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시카고 화이트삭스 vs 토론토 승패 분석. 파죽의 팔 연승. 토론토는 최근 투타의 조화가 가장 돋보이는 팀이다. 특히 투수진의 호조가 돋보이는 포인트. 버크와 베리오스의 투구는 일단 화이트삭스의 홈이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막상막하에 가까울 것이다. 그러나 화이트삭스는 쿠어스 필드 하산 후유증이 있고 무엇보다 불펜에서 밀릴 가능성이 높다. 전력에서 앞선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십이 토론토 승리, 승 일 패 토론토 승리, 핸디 화이트삭스 승리. 언더 오버 언더. LA 에인절스 vs 텍사스. 승패 분석. 스윕을 당하고 홈으로 돌아왔다. 이는 에인절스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는 부분. 텍사스의 좌완 공략도를 고려한다면 키쿠치의 쾌투는 거의 예약 레벨. 그리고 디그롬 역시 원정 호투를 기대할 수 있다. 그러나 접전에서 불펜의 우위는 텍사스가 가지고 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 강한 텍사스 레인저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십삼 텍사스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LA 에인절스 승리. 언더 오버 언더. 휴스턴 vs 클리블랜드. 승패 분석. 최근 휴스턴의 타격은 그야말로 최강의 팀이 무엇인지 보여주고 있다. 게다가 홈이라는 강점도 있는 편. 고든의 투구는 조금 물음표가 있지만 클리블랜드는 좌완 공략도가 매우 낮은 팀이다. 게다가 바이비는 원정 징크스가 꽤 있는 투수고 전날 클리블랜드는 불펜이 무너져버렸다. 상성에서 앞선 휴스턴 애스트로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십이 휴스턴 승리. 승 일 패 휴스턴 승리. 핸디 클리블랜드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샌프란시스코 vs 필라델피아. 승패 분석. 양팀 모두 전날 경기의 경기력은 나쁘지 않았다. 홈에서 강한 루프와 원정에서 강한 산체스를 고려한다면 거의 막상막하에 가까울 듯. 그렇지만 불펜, 특히 접전에서 불펜의 안정감은 샌프란시스코가 미세하게 더 낫고 전날 샌프란시스코는 좌완을 상대하고 왔다. 상성에서 앞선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신승을 거둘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십삼 샌프란시스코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샌프란시스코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샌디에이고 vs 애리조나. 승패 분석. 최근 애리조나의 경기력은 상당히 좋지 않은 편이다. 다르비슈 상대로 좋은 모습을 기대하기엔 조금 무리가 있을 듯. 반면 갤런은 이번 시즌 매우 좋지 않고 원정 투구는 더 나쁘다. 무엇보다 불펜의 차이도 무시 못한다. 전력에서 앞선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오십삼 샌디에고 승리. 승 일 패 샌디에고 승리. 핸디 애리조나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최종 분석 조합과 분석글을 편하게 보고 싶으면 댓글 링크 확인하세요.